우리 우연이한테 레슨 잘 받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네.
다들 너무 자- 잘하고
연습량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봤을 때 너한테 찾아가신 분들은 아마 연습량 미쳤을 것 같아.
의지가 일단 달라요.
그지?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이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건데 지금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그 뭐 이렇게 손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잡고 있었던 거, 여기서 이제 엄청 잡고 있었단 말이야.
음, 많이 좋- lagging 쪽에. 맞아요.
임팩트 때 막 이렇게.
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헤드 무게를 느껴서 들고 이게 오는 건데, 와,
알기가 쉽지 않아요, 진짜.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백스윙 하는 사람이 있을까? 어떤 느낌이 제일 좋냐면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저도 그냥 할 때보다 우연이가 알려준 건데, 그래서 헤드를 하, 하 무거워, 이것도 안 느껴졌어. 하,
오, 너무 공 쉽게 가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아직까지는 내가 몸도 안 쓰고 막 이러지만 꽤 멀리 나가는 것 같아.
음. 이렇게 쳐서 백오십.
어.
일단 이 왼손등이 평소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위로 좀 이렇게 꺾이고 막 이랬는데 약간 어?
네, 요번엔 좀 꺾였는데 아까 괜찮았었는데 네.
그래도 lagging이 너무 팔이 뚝 떨어지는 느낌이야.
lagging 완전 너무 좋아졌어요. 음,
저 상체 하체 저기 봐봐 한번. 꼭대기에서 보면은 옛날에는 오, 오, 팔만 쭉 내려오는 느낌?
음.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여기 그쵸.
뭔가 몸이 덤비는 느낌?
예전엔 여기랑 손이랑 다 같이 순, 그 스피드가 맞아요.
어, 왼쪽 어깨가 확 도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여기서 손만 손이 툭 내려오는 것 같아. 오, 야, 와,
순서가 좀 맞죠, 이제.
다운스윙 전환이 너무 달라졌는데?
음, 음,
이렇게 쳤단 말이야. 뭔가 막 이렇게도 하고.
네,
근데 뭔가 얘를 이렇게 느끼고 내리려고 하고, 그리고 아까 너가 했던 말 중에 중요한 게 내리고 내리는 힘으로 그냥 여긴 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아니고 여기서 여기서 내리는 힘으로 그냥 얘가 그냥 알아서 그냥 칙 지나가라는 말이지.
네. 알아 지나가게.
헤드 무게를 느껴라는 있지만 어떻게 느끼세요라는 건 없었는데, 여기서 한번 툭, 어?
네, 음, 음,
툭 떨구고
음.
약간 이런 느낌?
야, 씨.
와.
요거 봐.
그리고 봐봐, 기다려봐.
와, 야, 씨, 미쳤다.
야, 이게 여러분들, 아니 lagging을 하려고도 안 했어.
음.
근데 lagging 이렇게 돼. 그리고 진짜 좋아진 게 뭔지 알아?
아, 요거. 요것도, 너 요것도 너무 좋아.
와, 그것, 그것도 미쳤잖아. 그거보다 아니 임팩트 때 머리 안 올라가.
여기.
원래 머리하고 좀 들렸거든?
그러네. 네. 거의 가만히 있네.
그리고 허리도 하나도 안 아파.
<laughs>
원래 끝나고 나서 채가 올라가는 방향도 약간 내가 엎었기 때문에 살짝 왼쪽으로 빠졌었거든?
음, 음,
근데 이렇게 위로 올라오네.
음. 근데 이제 어깨 라인으로.
어, 우연아. 아, 나, 아 진짜 미쳤다 진짜. 너 어떻게 된 거야? 내가 혼자 별짓 다 해봤단 말이야.
음, 음.
아니, 아닌 것 같아. 그거 너도 옛날에 그랬지. 네가 막 연습 때 혼자 혼자 그 모양을 만들려고, 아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럴걸?
아, 맞아요. <laughs> 나랑 똑같아. 그쵸. 예.
혼자서 별짓을 다 해요. 근데 저런 모양이 절대 나온 적이 없는데 지금 이거 하면서 나온 거야.
음,
여기서 헤드 무게를 느끼고 헤드 무게를 들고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내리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네, 네. 그쵸.
벌써 다른 것 같아요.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톡 때렸는데 백오십 다 간다요?
와. 야, 이거 나 너무 잘 느낀 것 같은데? 이렇게 치니까 쉽다. 들어가겠다, 씨.
아, 오늘 이거 제대로 왔다, 형. 아예 풀린 타이밍 달라요, 지금.
진짜? 와, 씨, 또 들어가겠다. 야, 뭐, 뭐 치면 들어가려고 그러냐, 이거? <laughs> 야, 거짓말 안 하고, 허리도 그렇고, 일도 안 아파, 진짜 거짓말.
그러니까 지금 그냥 형 느낌 뭐로 치는 것 같아요?
없어, 아무것도. 그냥, 손으로, 손으로야.
어.
그냥 이거밖에 생각 안 해. 이 헤드 무게만 느껴야지밖에 생각 안 해.
음.
그리고 여기서 요만큼만 치고, 그냥 헤드 무게 느껴야겠다. 들 때도 헤드 무게 느껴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떻게 이러지? 헤드 무게만 느껴야지 생각하고 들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음, 막 돌리지 않고.
오!
이제 더 안정적으로 딱 라인 잡히겠죠, 그러면?
어, 내가 없었던 동작이야, 저게. 뒤로 하면서 라운드를 그리고 갔었는데 여기서 약간, 약간 어깨 라인 위로 올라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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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여기서.
오오오. 여기. 와, 미쳤다, 진짜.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말로 그냥 설명서대로 하나, 둘, 뭐 이렇게 했다면 지금은 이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그냥 이렇게 뭔가 뭔가 이렇게 <laughs>
네, 네, 음, 음. 느끼면서. 와. 네. 음. 정확해요, 진짜로.
뭔가 뭔가 이렇게
전혀 뒤로 안 가요, 형. 전혀.
아,
얘 또 봐요, 형. 그럼 또 감탄할 거예요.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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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백스윙 타파 타파, 와, 랄랄랄랄라,
아, 감탄만 하지 말고 보여드려야죠, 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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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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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백스윙 미쳤어. 죽어도 안 됐던 그 백스윙이, 와, 씨, 아, 오, 오, 앞으로 오는 거 봐, 오, 팔 위로 올라가는 거 봐, 아, 야, 나 진짜 이게 형은 이거 이게 진짜 평생 고민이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오늘 진짜 형 골프 배우고 난 이후로 가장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어, 어, 진짜.
그렇죠?
연습 그만할까? 기분 좋을 때?
<laughs> 오늘 집에 가서 쉬어요?
어? 어, 아, 씨, 미치겠다 진짜. 아, 아, 진짜.
그래도 잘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잘 들지 않았니? 아닌가? 너무 밖으로 들었나?
아니, 아니, 잘하고 있어요.
잘 친 것 같다. 잘 친 것 같대 아주.
백스윙 잘한 것 같아요.
그지? 백스윙도 잘한 것 같고 아주 잘 친 것 같다. 아, 이게 아주 잘 친 것 같은데. 어, 백스윙 미쳤어.
어,
백스윙 미치고. 아우, 잘 친 것 같은데 랜딩도 잘한 것 같고.
어, 아, 잘했어요.
안 되겠다 이거. 야, 우현아 이거 진짜. 야, 야, 야. 너 지금도 레슨 받니? 여기 우현이한테 레슨 이거 빨리 신청하시고 계좌는 제 계좌로.
네. 이제, 이제 거의, 거의 마무리.
계좌는 제 계좌로 하고 이제 우현이한테 레슨 받으시고.
<laughs>
오, thank you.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세요. 예? 그럼 저희 돼요.
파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해요. 우현아 짱이야. 미쳤어.
오, 이거 이거 백스윙. 씨. 여기서 딱 보면은 와 씨. 여기서 딱 테이크백 때 뭔가 오, 난 이 동작이 없었거든.
음, 맞아, 맞아. 거기서 뒤로 약간 그죠?
여기도 테이크백 때 이게 척추각이랑 유지 진짜 잘 됐다. 그지?
네.
그리고 여기서 뭔가 요 위로 올라가는 느낌. 야, 이게 없었거든.
어깨 라인으로 가는?
이게 어떻게 생겼지? 하려고도 안 하는데 나 지금.
그쵸.
야, 미쳤다. 오우, good shot.
백스윙 너무 좋- 오늘 형 근데 이 년 되지 않았어요, 우리?
미쳤다. 이제 딱 이 년이야.
그쵸.
어. 야, 이 년 만에 어마어마한 걸 느낀 날이네. 대박이다.
이 년 만에.
어. 뿅.